오늘 우리가 은혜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광야길 40년의 이유, The reason of the way in the desert these 40 years. 성경 말씀은 신명기 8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애굽에서 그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이후에 겪은 40년의 광야 생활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나라도요, 일제 36년의 그 광야길을 걸었고, 또 더 혹독한 3년간의 그 6.25 전쟁의 그 광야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우리나라가 부강해지면서 이 광야길의 역사와 교훈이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신명기에서 얘기해가는 거는 거듭해서 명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아라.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전해주는데, 오늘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숱한 광야의 길을 걸어서 우리가 복받는 길이 무엇인지 잘 알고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세월이 지나고 오래되면요, 그 모든 것을 잊어요. 그 전에 있던 역사, 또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되는 교훈, 이런 거를 다 잊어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40년간의 그 광야 길, The way in the desert, 이 40년간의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출애굽에서 그냥 그 지금으로 말하면 뭐 거의 뭐 2, 3일이면 들어올 수 있는 그 거리로 해서 이렇게 이동해도 됐는데 왜 40년간이나 그 광야에서 사람들을 고생을 시키셨나? 이제 의아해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그 이유가 다 나옵니다. 그 이유가. 그 이유는요, 첫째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은 형벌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죠? 그 애굽에서 나오기 전에 이제 바로한테 우리 이제 나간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나간다 그럴 때 뭐라 그랬어요? 계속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바로가 반대를 했죠, 반대를. 못 나가게. 왜냐하면은 자기네 좋지 않은 일 다 해주는 노예들이 나가면은 자기네 나라가 힘도 어떻게 보면은 좀 약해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10가지 재앙, 그죠? 10가지 재앙을 당하고 나서는 마지막에는 이제 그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들이 죽는 그런 그 재앙을 당하고 나서 이제 바로가 나가라고 합니다. 이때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이제 출애굽을 하죠. 그죠? 출애굽을 하죠. 근데 그 10번의 그런 거 어떻게 보면 재앙을 받죠. 재앙을 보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나와서요. 그 출애굽하는 그 출애굽에서 그 광야길에서도 그 여정에서도 하나님을 엄청나게 마음 아프게 했어요. 이스라엘은요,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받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도 열 정탐꾼의 말만 믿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약속을 깨트린 그들에게 닥친 고난의 길은 징계와 형벌의 의미였습니다. 민수기 그 14장 29절에서 30절에서는요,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하나님이 선언을 하십니다. 이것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살던 때와 출애굽 여정에서 10번 이상이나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원망한 대가입니다. 저는 살아가면서 참 싫어하는 게 있어요. 싫어하는 게 뭐냐면요, 부정적인 거예요. 네거티브한 거. 설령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긍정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접근을 하면요, 일이 쉽게 해결이 되고 아무것도 아닌데, 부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계속 부정적으로 살아요. 그래서 저는 그 일을 하면서요, 감사의 일을 그렇게 오래, 오래 하지 마라고 그래요. 감사의 일을 하면요, 우리가 어떤 이렇게 사물을 볼 때 이렇게 똑바로 봐야 되는데, 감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저 사람 뭐 잘못한 거 없나 이러고 약간 이러면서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습관이 되면요, 다시 이렇게 펴지지 않습니다. 항상 이러고 삽니다. 이러고. 저는 그 네거티브한 사람들, 이 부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요, 같이 있기 싫어해요. 왜냐하면 나도 병들어요. 나도 병들어.
근데 오늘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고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내셨는데 그냥 틈만 나면은 틈만 나면은 불평을 합니다. 근데 아마 입장을 바꿔놓고 보면 우리도 아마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 광야의 길에 있으면 우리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불만, 불평을 내세우는 거를. 보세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한테 막 따질 때 뭐라 했냐면 우리는 애굽에서 부추도 먹고 고기도 먹고 잘 먹었다는 거예요. 비록 노예 생활을 했지만 그 당시에 이집트가 나일강 그쪽에 어떻게 보면 아주 곡창지대고 그 풍부한 나라잖아요. 거기서 얼마나 잘 먹었겠어요. 비록 노예 생활을 했지만 잘 먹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와서 제일 먼저 맞닥뜨리는 게 뭐예요? 먹는 거, 먹는 문제. 물도 없고요. 그죠? 여기에서 자꾸만 모세를 비방을 하고 결국은 하나님을 비방을 합니다. 그래서 그 죄로 말미암아 이런 그 광야의 형벌을 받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요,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은요, 죄를 지었을 때 그 책임을 반드시 물으셔요. 성경을 보면요, 그냥 넘어가신 거 없어요. 반드시 물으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급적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더라도 나중에 뭐예요? 백보좌 심판 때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낱낱이 다 심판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가급적 죄를 짓지 말아야 돼요. 죄를 지었으면 빨리 회개를 하고. 근데 회개, 죄인은 두 죄인이 있다고 하잖아요. 회개하는 죄인, 회개하지 않는 죄인. 근데 믿음 있는 사람들은요, 잘못했으면 바로 인정하고 회개를 합니다. 그런데 믿음이 덜한 사람, 아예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회개 안 합니다. 내가 뭘, 내가 뭘, 내가 뭘. 자기가 하는 거는요, 괜찮고 남이 하는 것도 안 돼요. 어? 자기가 하는 건 로맨스고 남이 하는 거는 불륜이야. 이런 시각으로 보면요, 잘 되질 않죠. 모든 것이 항상 내 탓이고 내가 잘못했다 이런 자세로 가야 되는데 항상 잘못되면은 남 탓, 잘 되면 내 탓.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요, 당연한데 왜 그러냐 하면 이 명령 안에 복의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을 내리셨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명령을 내리셨나요? 우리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아버지가 자식들을 야단을 치고 이끌어가는 거 왜요? 나쁜 길로 인도해 나가나요? 좋은 길을 제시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매도 되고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기 때문에 우리한테 매를 대실 때가 있어요. 우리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징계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인 구원을 주시고 늘 복의 길로 인도하시는데 우리 인간은요, 이를 온전히 믿지 못해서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하게 지키지 않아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복을 걷어차면서 살게 됩니다. 전 보면요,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사는 사람들은요, 평온해요. 평탄해요. 비록 그렇게 많은 노력을 들이지 않은 것 같아도 결과가 좋습니다. 그런데요, 자기가 머리 굴려서 세상 바라보고 자기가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을 판단하고 나가면요, 하나님의 명령에 반대하는 방향으로 가고, 그러면요, 세상 말로 고생하는 거예요. 개고생하는 거예요. 개고생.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 광야에 형벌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형벌일까? 나중에 보면요, 이 광야의 길은 복의 길이었어요. 하나님이 복의 길로 인도하시려고 그곳으로 보내신 거예요. 우리가 잘못된 사람한테 계속 물자를 대줘 보세요. 그 사람이 돌아서나요? 더 타락을 하고 나중에는 궁극적으로는 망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돌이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은 형벌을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40년간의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요, 낮추시며 시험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보면 나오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To humble you and to test you. 하나님은요, 테스트 하셨어요. 테스트. 우리가 요즘 뭐 보면은 뭐 자격증 뭐 이렇게 주면은 뭐 다 테스트 하잖아요. 이번에 뭐 아까 보니까는 아주 그 탤런트인가요? 배우가 국가 자격증 땄다고 해서 되게 어렵게 땄다고 그랬는데 뭔가 봤더니 미용사 자격증 땄더라고. 우리 그 국가에서 주는 자격증도요, 그거를 따려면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노력을.
하나님은요, 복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이 정하신 범위 안에 들어와야지 맘 놓고 주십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타락하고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한테 더 물자를 줘보세요. 더 타락을 하잖아요. 더. 왜 우리나라가 지금 마약을 이렇게 많이 하고 그렇습니까? 옛날에요, 먹고 살고 없을 때 마약 할 게 없어요. 먹고 살기도 바쁜데 무슨 마약을 합니까? 잘 먹고 지금 여유가 있고 시간 여유가 있고 돈 여유가 있고 그러니까 마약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요, 훈련과 교육이 필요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길을 통해 어려운 환경에서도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는 교육을 했습니다. 궁핍한 중에도 사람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는 교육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징계하는 부모의 마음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교육을 받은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훈련과 교육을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는지 알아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광야의 길을 허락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평탄한 길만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가 얘기하다 보면요, 집안에 꼭 속 썩이는 사람이 다 있더라고요. 말하다 보면 다 있어. 얘기를 안 해서 아, 저 집안은 걱정도 없을 거야 이렇게 다 우리 생각하잖아요. 얘기를 해보면요, 깊은 얘기를 해보면 다 있어. 잘 사는 사람, 열심히 바르게 잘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꼭 집안에 누를 끼치는 사람이 있어요. 누를 끼치는 사람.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겸손하게 살아간다면은 그렇게 살아갈까요? 그게 자기의 욕심이 담겼기 때문이에요. 세상에서 한탕 해보자. 내가 한번 돈 좀 아주 많이 벌어서 한번 해보자. 이런 그 세상의 욕심을 갖다가 보면 자기만이 아니라 자기 가족까지 주위 사람들 다 피해를 줍니다. 왜? 바르게 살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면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우리나라도요, 이 광야의 길을 걸었던 사람들은 비교적 정신을 차리고 사는데, 광야의 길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이상한 인용과 세상의 잣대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길을 갑니다. 아까도 얘기했죠, 서두에서. 우리나라는 6.25의 혹독한 광야의 길을 걸었어요. 일제 36년에 혹독한 광야의 길을 걸었어요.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떻게 살아야 할까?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특히 6.25를 보면요, 종교가 많은 탄압을 받았어요. 일제시대 때도 그랬지만 공산주의는 뭐죠? 종교는 아편이다. 종교를 아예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북한의 이북에 있잖아요. 6.25 전에 2860교회가 있었는데 지금 교회가 하나도 없잖아요. 평양에 있는 봉수교회는 정치교회입니다. 그 교회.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laughs> 그거 자체만 봐도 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너무 제가 봤을 땐 너무 배들이 불러갖고 몰라요. 우리가 맘 놓고 예배드리고 맘 놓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종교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이거에 대해서, 이 자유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어렵게 살아본 사람들 있잖아요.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아버지 어머니, 그분들 얘기만 들었어도요, 알아요. 왜? 그분들은 6.25를 겪었어요. 일제시대를 겪었어요. 그 얼마나 어렵게 살았는지, 그들이 얼마나 잔인하고 얼마나 못된 짓을 했는지 압니다. 그래서 그 길을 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지금 세대는 모르는 거예요, 그거를. 모르니까 그냥 생각을 해보세요. 김여정이 우리나라 여기 왔을 때 멋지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김정은 멋지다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 이 자유를 송두리째 다 뺏기고서도 그 말을 할까? 그때는 늦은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보세요, 주위를 보면. 베트남도 사실은 미국이 철군하고 나서, 미국이 철수하고 나서 바로 월맹이 다 점령을 해서 베트남이 공산국가가 됐어요. 지금 보세요. 우크라이나 보세요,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도 저렇게 세계 열강이 약속을 해놓고도 지금 침범을 해서 나라를 다 뺏어가고 있어요. 이 자유가요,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는 거야? 아니면은 인정을 안 하는 건지요? 왜냐하면 이 테스트를 안 받았기 때문이에요. 테스트를 받은 사람들은요, 헝그리 정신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헝그리 정신이 있어서 웬만한 거는 다 이깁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요, 40대, 50대 한 초반들 보면요, 이 사람들은 계속 받고 누리면서 살았기 때문에 전혀 모릅니다. 전혀 몰라요. 전혀 몰라요.
민주와 약자를 위한다는 포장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다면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 하려고 가족도 버린다고 그러잖아요. 가족이 잘못하면 가족도 버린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래요. 약자 편든다. 민주를 쟁취한다. 우리나라가 여기서 어떻게 더 민주를 쟁취합니까? 어? 지금 앉아서 대통령도 마음 놓고 얘기하고 막 욕을 하고 막 대통령 가족들도 다 그냥 다 파헤치고 다 하는데 외국에서 봐서 너무하다고 그래요. 너무하다고. 그런데 어떻게 더 민주를 합니까 지금? 우리 기독인이요, 본질적으로 추진해야 할 것은 신앙에 대한 것이어야 합니다. 세상의 이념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종교가 필요 없다는 공산주의와 극단적인 사회주의의 이념을 추종하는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탈정치를 한다는 명목으로 성도들 스스로 사회를 바른 길로 계도하고 자정할 힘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옳은 것은 옳다고 하고 그른 것은 그르다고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인들의 사명입니다. 3.1운동, 독립만세운동 할 때도 기독인들이 그 역할을 했어요. 우리는 항상 큰 맥을 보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필요한 것은요, 광야의 길을 걸었던 야성입니다. 이 교회와 나라를 극단적인 이념주의자들이 좌지우지하게 내버려 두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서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영광을 얻기 위한 바로 전 단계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어렵지만요, 이거는 잘 우리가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 모든 일이 끝나고 보면 나중에 보여요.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하셨구나. 우리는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속 나가면요, 나중에 답이 보여요. 어떻게 됐는지 결과가 보입니다. 근데 그 결과가 나오기 전에 우리가 속히 예단하고 실수할 수가 있죠. 우리는 묵묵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잘 판단하고 우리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영국의 낭만파 시인 퍼시 빌리 셀리는요, 그의 시 서풍부 Ode to the West Wind에서요, 겨울이 오면 봄도 멀지 않으리라고 합니다. 참 제가 좋아하는 시구예요. If winter comes, can spring be far behind? 겨울이 오면 봄도 멀지 않으리. 지금 우리 이제 봄 왔잖아요. 그죠? 눈도 많이 왔고 지난 겨울 금방 지나고 이제 벌써 개나리가 벌써 막 피기 시작했고 벌써 매화 다 폈잖아요. 꽃들이 피면서 이제 봄이 왔습니다.
겨울이 오면요, 반드시 봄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이 시험을 이겨야 합니다. 우리가 조급하게 기다리지 못해서, 기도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해서, 내가 절제하지 못해서 실수하고 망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때를 기다리면서 기도하고 말씀 안에 있어야 됩니다. 어떤 전도사가요, 개척지에서 매우 중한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그녀의 슬픔이 더하였던 것은요, 그녀에게 또 후원금, 돈이 도착하지 않아서 자신이 먹고 싶은 맛있는 음식을 먹지 못하고 할 수 없이 날마다 오트밀과 깡통에 든 우유로 살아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자 전도사님은요, 점차 회복이 되었으며 꾸준히 30일 동안 오트밀 음식을 먹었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송금한 돈을 받게 되었고 다른 것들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휴가 때가 되자 그녀의 큰 시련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말을 하였습니다. 한 의사가요, 그녀의 병의 증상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는 심한 소화불량이 있었다는 말을 듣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에게 돈이 빨리 도착했었더라면 당신은 오늘 나에게 여기서 말할 수 없었을 거요. 우리가 그 병을 위하여 항상 처방하는 음식이 바로 30일간의 오트밀 식사랍니다. 바로 그 전도사님의 고난은요, <laughs> 축복이었습니다. 고난과 역경은요, 축복을 싸고 있는 보자기입니다. 보자기를 쫙 열면은 뭐가 있습니까? 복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보자기를 열 때까지 우리가 참으면 됩니다. 그 안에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40년간의 광야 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게 하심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절과 6절에 보면요, 3절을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고 합니다. 또 6절 말씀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고 합니다. 아니, 모세가 왜 유언으로 거듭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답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의 길이 있다라고 계속 얘기했습니까? 어? 계속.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게 하기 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형벌이나 고된 훈련으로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살고, 그죠? 번성하고 차지하는 You may live and increase and may enter and possess the land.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형벌이나 고된 훈련을 시키신 것입니다. 형벌을 주고 고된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바로 하나님은요, 우리가 복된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길은 우리에게 복된 길입니다. 단지 우리가 눈앞에 있는 이익에 어두워서 잘 못 볼 뿐입니다. 우리는 에녹과 엘리야처럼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같은 방향으로 가는 길은요, 복이 보장되어 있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민족이 고난과 역경의 세월을 견디고 이겨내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공급을 받고 하나님만 사랑함으로 살고 번성하고 차지하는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광야길을 고생길이 아닌 복의 길로 여겨야 할 것입니다. 혹시 지금 우리가 인생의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요, 결코 그 길에 우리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겠습니다. 고난의 길 뒤에는요, 살고 우리가 번성하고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땅을 차지하는 복의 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가서 6장 8절에서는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뭔가요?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아니냐. To act justly and to love mercy and to walk humbly with your God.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 Walk with God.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 너무 멋지잖아요. 우리가 <laughs> 감히 우리가 어떤 처지인데 하나님과 함께 걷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는 건 뭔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면서 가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겁니다. 오늘의 본문 3절에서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도 세상에서는요, 떡으로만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세상의 것이 다라고 생각해요. 세상에서 마음껏 누리고 세상에서 살다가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세상의 떡이 다가 아니죠. 떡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냥 일부 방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세상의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풍성하게 누려봤죠. 마음껏 먹고 푸짐하게 살아봤지만 완벽하지 않고 부족할 뿐입니다. 거기 뭐가 없었어요? 하나님을 몰랐어요. 마음껏 세상의 떡으로 먹고 살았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옮겨주시는 거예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말씀이 있고 풍요로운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아직도 우리는 모르고 떡만으로 만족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떡덩어리 더 키우려고 실수하는 사람들이 많죠. 실수해서 자기만이 아니라 자기 가족도 힘들게 하고 주위 사람들도 힘들게 해요. 세상도 왜 지금 이렇게 어지럽습니까? 욕심이 있어서 그래, 자기 욕심들이. 정치인들이 욕심이 있고, 욕심이 하나님의 뜻을 구했으면 과연 이럴까? 욕심이 있어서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길을 제시하셨는데 그 길은요, 우리가 복받는 길입니다. 복받는 길. 우리 할렐루야 축구선교회 가족은 광야의 길을 갈 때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